네, 안녕하세요. 쌤입니다. 자, 오늘은 202강, 자, 우리 36, 37 페이지 풀입니다. 문제 풀고 인강 들어주시고, 자, 중심 1,5입니다. 자, 원인데요. 중심 1,5가 되려면 x-1의 제곱, y-5의 제곱이 돼야죠. 자, 그 다음에 이 건너편은 반지름의 제곱자리입니다. 반지름 2니까 4라고 해주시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중심이 원점이고 마이너스 8,6을 지나간대요. 그럼 이 아저씨는요, x제곱, y제곱은 r제곱 먼저 잡고요. 이 점을 지나가니까 마팔의 제곱 64, 6의 제곱 36. 자, 둘이 더하면 얼마 나와요? 100이 되죠. 자, 그래 놓고서 x제곱, y제곱은 100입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지름의 양 끝점을 줬어요. 그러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고, 자, 이 친구가 4,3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둘의 중점이, 자, 중점이 뭐가 돼요? 중심이 되죠. 자, 이 친구랑 얘랑 더합니다. 자, 2죠. 그걸 2로 나누고요. 3하고 마이너스 1 더합니다. 2가 되겠죠. 그 아저씨를 2로 나누면 중심이 1,1이 되겠죠. 자, 그럼 이 아저씨 x-1의 제곱, y-1의 제곱이고요. 지금 현재 여기가 1,1입니다. 그러면 자, 요 두 점, 요 길이나 요 길이가 반지름이 될 거 아니야. 4에서 1 뺍니다. 3의 제곱 9. 3에서 1 뺍니다. 2의 제곱 4. 자, 루트 씌우면 반지름이죠. 그런데 여기가 반지름의 제곱자리니까 자, 원이 요게 나오겠죠. 자, 그 다음 갑니다. 선생님이 2번 가지고서 먼저 할게요. 자, 우리가 이 아저씨를 중심과 반지름, 자, 이렇게 적혀 있는 거를 일반형이라고 합니다. 자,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바꿀 때는요, 모아주기 x제곱 마사 x y제곱, 자, 플러스 2y. 자, 저 4는 넘겨 놓을게요. 자, 이 친구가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4가 필요하고요. 자, 괜히 해줬으니까 자, 건너편에다 4를 더해주면 되겠죠. 얘는 1이 필요하고요. 자, 여기다가 1 더해주면 되겠네. 됐습니까? 그럼 이 아저씨는 어떻게 돼요? x-2의 제곱 y 플러스 1의 제곱은 자, 여기 얼마 돼요? 9가 되겠죠. 그러면 중심이 마이너스 2,1이고요. 반지름은 3이 되는 원이 되겠습니다. 됐어요? 그런데 선생님이 갑자기 이 얘기를 왜 했냐면, 자, 여기도 나와 있는데요. x제곱 y제곱, 자, 플러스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 일반형 상태에서 중심과 반지름을 좀 빠른 속도로 빼내는 거예요. 자, x 앞에 계수에 있는 이 아저씨의 절반의 마이너스, 그 다음 이 친구도 절반의 마이너스. 그럼 중심이 바로 나오고요. 이 친구 제곱, 이 친구 제곱, 자, 마이너스 상수에 루트 씌우면 반지름이 계산이 돼요. 됐어요? 자, 이렇게 외우지 마시고 절반의 마이너스 절반의 마이너스 제곱 제곱 마이너스 상수 루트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우리 조금 전에 문제를 이렇게 다시 한번 보면요. x제곱 y제곱, 자, 마이너스 4x 플러스 2y 마이너스 4는 0이었어요. 이 친구의 절반의 마이너스 2, 절반 1의 마이너스, 중심 나왔죠? 제곱 제곱 마이너스 상수의 루트 씌우면 여기에 루트 9가 되죠. 반지름이 바로 계산돼서 나옵니다. 자, 그럼 1번 문제 보시면, 자, x제곱 y제곱 마이너스 6x고 뒤에들이 없어요. 그러면 이 친구의 절반의 마이너스 하면은 3, 여기 없으니까 0, 중심이 3,0이고요. 제곱 제곱 마이너스 상수, 상수 없으니까, 자, 여기다 루트 씌우면, 자, 반지름이 3이 되는, 중심이 3,0이고 반지름이 3이 됩니다. 자, 그 다음 갑니다. 원과 직선의 위치 관계인데요. 자, 원과 직선의 위치 관계는, 자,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거나 접하거나, 자, 이렇게 만나지 않는, 이렇게 세 가지 경우가 있죠. 자, 이렇게 됐을 때 너랑 너는 무슨 관계니? 라고 하면 지금 이 아저씨, 자, 선생님 여기다 그릴게요. 자, 이 아저씨가 중심이 0,0이고, 자, 반지름이 루트 3이에요. 그래놓고 이 아저씨를 가져오는데 2x 빼기 y, 자, 이 아저씨가 넘어온 거야. 자, 풀 3은 0이야. 자, 너랑 너랑 무슨 관계니? 자, 그러면은, 자, 중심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를 먼저 구해 볼게요. 그럼 2제곱 1제곱 루트 5죠. 더하면 2 만나면 사라지고, 자, 사라지고 여기 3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자, 유리화 하시면 루트 5 루트로 곱하면 5분의 3 루트 5가 되겠네. 자, 그래 놓고서 <laughs> 이 아저씨, 자, 얘랑 얘의 관계는 어떻게 되니? 라고 놓고 보면요. 자, 지금 얘가 D고요. 얘가 D야. 자, 그리고 R이 요렇게 돼요. 자, 그러면 지금 현재 누가 더 큰 거냐? 자, 얘는 1.732 정도를 갖고요. 얘는 2.23 정도 돼요. 루트 5가. 거기다 5 그러면 뭐예요? 4. 얘랑 만나면 누가 더 긴 거야? 얘가 더 큰 거죠. 그러면 이 아저씨가 이렇게 되면서, 자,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또는 얘를 이렇게 넣어가지고요. 그거를 강제결합이라고 하는데요. 판별식을 해보면 판별식 D가 0보다 큽니다. 자, 그래서 우리 요 그림 상태에서, 자, 우리 강제결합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지금 2차, 1차예요. 얘를 여기다 이렇게 탁 넣어가지고요. 자, 판별식을 했을 때 얘는 판별식 D가 0보다 크고요. 얘는 접하잖아. 판별식 D가 0이고요. 얘는 만나지 않아요. 판별식 D가 0보다 작습니다.
됐죠? 자, 강제결합으로 해도 되고 거리 관계로 해도 되고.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중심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 D가 이렇게 되고요. R이 더 길어요. D랑 R 놓고 봤을 때 얘가 더 긴 거고, 얘는 D랑 R이랑 같은 경우예요. 이번에는 얘는 D랑, 자, 반지름 R이랑 놓고 보면은 D랑 R 놨을 때 얘가 더 큰 경우지. 됐어요? 자, 강제결합을 해도 되고요. 자, 이렇게 풀어도 됩니다. 자, 이거 아저씨 볼게요. 우리 이 원과 직선의 위치 관계 할 때, 자, 아까 전에 선생님이 저 위에서 중심과 반지름 빨리 찾는 방법 가르쳐줬죠. 자, 이 친구의 절반의 마이너스, 절반의 마이너스. 중심 찾았고요. 제곱, 제곱, 마이너스 상수 루트 딱 하는 순간 반지름 2 나오잖아. 그러면은 중심과 이거 사이의 거리를 먼저 구하면 얘는 지금 반지름이고 1제곱 1제곱 루트 2분의, 자, 1 만나면 마이너스 2 플러스 4 마이너스 5 절대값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 아저씨는 자, 루트 2분의, 자, 이것이 어떻게 됩니까? 자, 마 7에다가 4를 더하면 3, 마 3인데 절대값 주면 이렇게 되겠잖아. 그럼 루트 2 루트 2 하는 순간 2분의 3 루트 2고요. 이 친구는 2잖아. 됐어요? <laughs> 자, 이렇게 됐을 때 누가 더 깁니까? 얘가 D고요. 얘가 R인데 얘가 더 긴 거죠. 1.414에다가 1.5를 곱하는 거니까 2를 넘어갑니다. 됐어요? 자, 그럼 이 아저씨는 그림상으로 요렇게 되겠죠. 그러면 얘는 만나지 않는다. 이게 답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입니다. 자, 그 다음 문제 4번에 자, 요 친구의 접하고 자, 기울기가 2예요. 자, 우리 기울기를 알 때 공식이죠. 자, y는 mx 풀마 r 루트 m제곱 플러스 1입니다. 그럼 기울기가 2니까 y는 2x 풀마, 자, 반지름이 2니까 2 루트 m제곱 플러스니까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자, 그 다음은 자, 이거 위에 점 이겁니다. 사이좋게 나눠볼게요. 이 아저씨가 xx 곱해져 있고 yy는 10대 있는 거야. 여기다가 3하고 마이너스 1을 집어넣는다는 개념이에요. 그러면 3x 마이너스 y는 10. 자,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 다음입니다. 5번 문제. 자, 우리 보시면 이제 표준 문제입니다. 5번 문제 보시면 중심이 x축 위에 있답니다. 중심이 x축 위에 있으면 a, 0로 놓고요. x-a의 전체 제곱, y제곱은 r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미지수가 지금 현재 두 개입니다. 자, 그래 놓고 얘와 얘를 지나가는 원을 한번 구해보랍니다. 자, 마3,0 넣겠습니다. 마3.
자, A 전체 제곱은 자, 여기다 0 넣으면 어떻게 돼요? 바로 R제곱이 되죠. 자, 그 다음에 5 넣겠습니다. 5마 A의 전체 제곱 4 넣습니다. 그러면 16. 그럼 얘가 R제곱이잖아. 지금 이렇게 적혀 있을 때, 자, 이 아저씨가 R제곱이고요. 이 아저씨가 R제곱이니까 먼저 뭐부터 풀면 돼? 자, 이거 전개해서 가져올게요. 고풀 6A, A제곱 2, 얘가 되겠죠? A제곱 마이너스 10A 플러스 25 더하기 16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자, 이걸 계산하면 A 값이 꼴짝 나와줘요. A 값이 2 나옵니다. 자, A 값 2를요, 여기다 이렇게 슉 넣어주시면 마5의 제곱이니까 R제곱이 25가 되겠네. 그러면은 x-2의 전체 제곱, y제곱은 25라고 하는 자, 원이 등장하겠죠. 그 다음 갑니다. 이 아저씨가 원을 나타내래. 자, 원은요, 반지름이 0보다 큽니다. 됐어요? 그러면 이 아저씨 절반의 마이너스, 절반의 마이너스, 제곱, 제곱, 마이너스 상수 루트잖아. 자, 이 친구가 0보다 커야 돼. 결론은 루트 내부에 자, 13마 k가 0보다 크면 되겠죠. 됐어요? 선생님이 좀 가르쳐준 공식을 좀 써먹어 주세요. 그럼 이렇게 넘어가면 13k고요. 자, 이거를 만족하는 자연수입니다. 그러면 12부터 1까지니까 12개가 돼주겠네. 자, 그 다음 갑니다. 자, 이 아저씨랑 이 아저씨랑 이 아저씨랑 만나래. 만난다는 얘기는 교점 두 개와 접한다를 다 얘기합니다. 됐어요? 자, 그래서 우리 요 아저씨는 이번엔 요렇게 한번 해볼게. 자, 이걸 강제결합 해볼게. X제곱 mx 플러스 4의 전체 제곱 마팔은 0입니다. 전개하면 m제곱 x제곱 이렇게 만나면 m제곱 플러스 1x제곱, 자, 플러스 8mx 플러스 16에서 8 빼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놓고 이 아저씨가 이렇게 된다는 얘기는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 짝수니까 4분의 d 써도 됩니다. 이 친구의 절반 4m의 제곱 16m제곱 마이너스 a c입니다. 자, 이 친구가 0보다 크거나 같다죠. 그럼 요렇게 요렇게 만나면 8m제곱 빠져나가니까 8m제곱 뿅뿅 되니까 마팔이, 자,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이 아저씨 8로 약분하면 m제곱 마이너스 1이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2차 부등식 m은 1보다 크거나 같고 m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만나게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다음 갑니다. 8번에 자, 이거 위에 이 점에서의 접선을 L이라고 하자. 됐어요? 자, 그래 놓고 이 아저씨 이거 위에 이거의 접선은 2x 더하기 3y는 13 이렇게 되겠죠. 사이좋게 나눠 먹기. 됐어요? 자, 그래 놓고 문제에서 이 원에 접하고, 자, 직선 L의 수직인, 자, 갑시다. 그러면 일단 이 아저씨가요, 이런 거야. 장난친 거예요. <laughs> 자, 뭐냐면 2,3이 이렇게 있으면 접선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이 아저씨 3y는 마이너스 2x 풀 13, 양변 3으로 나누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지금 요 아저씨가 요거야. 그런데 이 아저씨의 수직이면서 다시 원에 접하래요. 그러면 요렇게 되는 놈과 요렇게 되는 놈이지. 결론은 이 아저씨의 수직이래. 자, 그럼 이 아저씨의 수직이려면 역수에 마이너스 붙여주면 돼요. 그럼 얘네들이 곱하면 기울기가 어떻게 됩니까? 자, 마이너스 1이 되죠. 그럼 결론은 다시 문제가 얘로 돌아와서 얘에 접하는 기울기 2분의 3짜리 접선 찾아라 이런 얘기야. 그럼 y는 2분의 3x 풀마, 자, 공식이 이렇게 되죠. Y는 mx 풀마 r루트 m제곱 플러스 1이다. 그쵸? 자, 그러면은 기울기, 자, r은 여기가 반지름이 루트 13이잖아. 그 다음에 m제곱 4분의 9 플러스 1이니까 4분의 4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y는 2분의 3x 풀마, 자, 이 아저씨 하면은 루트 13, 루트 13 분모 이렇게 되고요. 분모에 이거 되죠. 지금 이 아저씨가, 자, 루트 4분의 13이에요. 그러면 얘랑 13이랑 만나면 얘가 들어오잖아. 그치? 그럼 2의 제곱 2로 나오고 13, 13 루트 돼 있는 거 곱하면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자, y는 2분의 3x 풀마 2분의 13 이렇게 답이겠죠. 그 다음 갑니다. 자, 9번 문제. 원 x제곱 y제곱은 25 위에 두 점 5,0과 자, 마이너스 4,3이 있어요. 자, 그럼 나 잠깐 그림을 한번 그려놓고 해볼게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자, 반지름은 5예요. 자, 5,0이 여기에요. A. 자, 마4, 마3이면 여기 있겠죠. 자, B가 마4, 마3입니다. 자, 얘가 A고 얘가 B고요. 자, 원위의 점 C에 대하여 삼각형의 넓이가 최대가 되랍니다. 자, 그럼 일단 얘는 이렇게 연결이 될 건데 C가 어딘가에 있을 거야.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 넓이의 최대입니다. 그럴 때는 자, 이 직선에 평행한 접선의 접점 C가 여기가 됐을 때가 가장 넓이가 커요. 요렇게 됐을 때. 됐습니까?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자, 선분 AB를 자, 밑변으로 합니다.
자, 5에서 마4를 빼면 9의 제곱, 0에서 마3 빼가지고 3의 제곱, 루트 하면 뭐 나와요? 밑변 나오죠. 자, 그리고 나서 이 아저씨 접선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은 직선 AB의 기울기가 필요하죠. 자, 그럼 이 아저씨 5에서 마4 뺍니다. 9분의 0에서 마3 뺍니다. 3. 그러면 기울기가 얼마예요? 3분의 1이죠. 그러면 3분의 1짜리 접선 구합니다. 3분의 1 x 풀마 r, 여기 r이 지금 반지름 5가 되겠죠. 루트 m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 그럼 이 아저씨는 y는 3분의 1 x 풀마 5 루트, 자, 루트 9분의 10이 되겠죠. 이렇게. 그럼 이 아저씨는 3분의 5 루트 10 이렇게 될 거야. 됐어요? 자, 그럼 이 아저씨를 일반형으로 바꾸면 양변에 3 곱해서 정리할게요. 3 곱하면 x, 3 곱해서 넘어오면 마3y, 여기다 3 곱하면 풀마 5 루트 10인데, 얘들아, 이 아저씨가 지금 y절편이 양수인 놈이니까 플러스 사용해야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요 아저씨랑 요 아저씨랑 요거 사이의 거리입니다. 자, 그럼 여기가 뭐가 되겠어요? 높이가 되겠죠. 그치? 아까 전에 이걸 다 구해놨어야 되는구나. 자, 그럼 이 아저씨, 이 직선은, 자, 기울기 3분의 1이죠. 자, 여기 지나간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3분의 1x 마이너스 y 마 3분의 5는 0이고요. 자, 여기다 3 곱하면 x 빼기 3y, 자, 마이너스 5는 0 이렇게 될 거예요. 됐죠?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자, 공간을 여기다 이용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이란 게 있어요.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과 ax 플러스 by 플러스 c 다시는 0. 자, ab의 비율과 요 AB의 비율, 요 AB의 비율이 기울기니까 기울기는 같고 y절편 달라니까 C, C 다시 잡은 거야. 그럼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는 둘 다 AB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루트 A제곱, B제곱. 자, 상수항의 차이를 구하면, 자, 바로 뭐가 나온다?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가 나옵니다. 됐죠? 그러면 요 아저씨, 자, 요 아저씨를 놓고 봤을 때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가 곧 높이가 될 거 아니야. 선분 AB는 우리가 밑변이라고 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아저씨가 루트 90이잖아.
이 아저씨 3루트 10 이렇게 될 거고, 밑변은 자, 그럼 평행한 두 직선 사이 거리 1, 1, 마3, 마3이니까 1제곱, 마3제곱에서 다음에 루트 10분의 이 둘의 차이입니다. 그러면 5루트 10 빼기 마5니까 플러스 5가 되면서 자, 요 친구가 뭐가 되는 거야? 높이가 되겠죠. 그러면 삼각형 2분의 1, 밑변은 3루트 10, 자, 높이는 루트 10분의 5루트 10 플러스 5가 되겠네. 됐어요? 그러면 루트 10, 루트 10 약분 될 거고요. 자, 최종적으로 2분의 3이 곱해지면서 들어가주면 되겠죠. 그러면 15루트 10 플러스 15 이렇게 되겠네. 됐습니까? 숫자가 조금 지저분했지만 이런 의도의 문제입니다. 자, 10번 문제 보겠습니다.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고 중심이 1사분면이래. 자, 이렇게 됐을 때, 자, 이것도 내신에서 엄청 사랑하는 문제인데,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면 요렇게 크게 두 개가 나옵니다. 자, 1사분면에서 접하면, 자, 반지름이 곧 중심이 돼야 돼요. 자, 그럼 결론은 x마 r제곱, y마 r제곱은 r제곱 이렇게 놓고 푸셔야 됩니다. 1사분면이라고 했으니까. 됐어요? 자, 그런데 자, 여기에 이 원이 이거에 접한데 그거일 때 반지름의 길이를 모두 구하랍니다. 그러면 만약에 원이 이렇게 됐을 때 얘가 이렇게 지나가서 만약에 이렇게 접했어. 기울기 검사 이렇게 접했어. 또는 이렇게 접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기울기가 한 개가 아니야. 그러면 자, 이 원과 이 직선을 보면 이 같이 중심이 R, R이고요. 반지름 R이에요. 그러면 3x 플 4y 마 12는 0인데 이거와 이거 사이의 거리가 곧 반지름이면 되잖아. 됐어요? 자, 그러면은 3제곱 4제곱 더한 다음에 루트 씌우면 5가 되죠. 한 번에 적어주면 참 좋겠는데. 자, 그리고 얘랑 얘랑 만납니다. 3R. 자, 얘랑 얘랑 만납니다. 4R 마이너스 12의 절대값을 붙이죠. 그 결과물이 뭐가 돼야 돼? R이 돼야 되는 거야. 됐습니까? 자, 그래 놓고서 자, 이 아저씨 계산해 주시면 7R 빼기 12 절대값 얘 5예요. 그럼 이 아저씨는 어떻게 돼요? 5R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자, 여기까지 왔어. 여기까지 왔는데 우리가 자, 절대값 건너편에 숫자가 이렇게 적히면 절대값 풀어주면서 풀마 숫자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럼 이 친구 풀면 7마 r 빼기 12가 5r인 경우와 7r 빼기 12가 마이너스 5r인 경우가 있지 않겠니? 그럼 이 친구 넘기면 12, 이 친구 넘기면 2r이 10이 되는 경우니까 r 값이 6인 경우와. 그래서 자, 그 다음에 이 친구 넘기면 12r을 자, 이 친구 넘기면 12가 되죠. 그럼 R이 얼마야? 1인 경우겠죠. 그러면 결론은, 자, 여기가 6,6인 경우와 여기가 1,1인 경우, 그러니까 반지름이 1인 경우, 반지름이 6인 경우, 이 친구가 이렇게 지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에도 접하고 여기에도 접하는 이 직선이 요거란 뜻이 되겠죠. 됐습니까? 자, 우리 9번, 10번 이게 교과서에 있는 사람은요. 자, 문제 풀이를 꼭 좀 외워주셔야 됩니다. 이게 충분히 내신에도 낼 수 있는 그런 문항입니다. 알겠죠? 자, 여기까지 해서 자, 202강 풀이었습니다. 효쌤입니다.